도착했습니다. 짜잔. 출근하기 싫어 싫어. 너무 좋아. 와, 너무 좋죠? 짜잔. 첫 출근입니다. 아, 달려요. 오토바이가 완전 많아요. 출근 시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시간. 예. 예. <laughs> 무엇을 먹으러 갈까요? 이따 보여줍니다. 출근하기 싫어 싫어. 출근하기 싫어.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laughs> 탈탈 갈리고 퇴근 중입니다. 울고 싶어요.
난 진짜 여러 번 울었어, 속으로.
나는 그냥 집 한국에 가는 상상을 했어.
아, 그니까.
<laughs> 울고 싶지만. 안녕하세요. 홍반점 수박을 주셨습니다.
짠! 사람이 진짜 많죠? 짠! 이 모자도 샀습니다. 산 게 아니라 너무 비싸서 안 사려고 했는데 기사님이 저희한테 선물이라면서 화장실 갔다 오니까 사주셨어요. 완전 sweet guy. 자, 저희는 지금 배를 한 십 분 타고 도착을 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저거 장안밖에 못 읽겠어.
아, 맞다. 언니 중국어까지. 든든한 중국어가 언니. 귀여워. 오. 아. 오. 오.
Maar heb jij er al over nagedacht wat nou
음. 어, 동굴로 들어간다. 동굴로 들어갑니다. 동굴로 들어갑니다.
와,
오.
엄청나죠?
그니까.
Zeg dat het vijfentwintig, nog zevenentwintig.
음. 뭔가 떨어져?
또 떨어졌어.
이씨.
어,
언니 대박. 신기하다. 동굴.
Ja, klopt. Dat is wel anders dan.
음. 음. 음, 가고. 제 가방이 젖을까봐 언니가 이렇게 해줬어요. 우와. 멋지다.
우산을 챙겨오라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응. 응.
우산이 있으니까. 나 아직 우산이 이렇게 펴진 거 보세요.
어?
<laughs>
<laughs> 됐다.
짜잔. 진짜 닮았어.
어, 근데 비슷하다, 진짜.
<gasps> 언니가 머리를 자르니까 더 닮아진 것 같아.
와, 진짜. 이렇게 앞머리 까면? 아. 근데 너 앞머리 자른 거야? 어, 여기서 잘랐어?
잘랐는데, 아니, 오기 전에 여기까지 잘랐는데, 그냥 귀찮아서 어, 다시 동굴로 들어갑니다.
아, 진짜? 까고 있었어? 그래서? 안 돼.
자, 마지막 사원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가 제일 멋질 것 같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자, 제 돼지입니다. 이 돼지는 제가 야시장에 가서 샀고요. 식빵을 품은 돼지라고 해서 식빵이 분리가 됩니다. 짜자잔! 신기하죠? 그러면 식빵맨이 되는 거예요. 식빵맨! 아무래도 제 얼굴은 돼지보다 큰 듯합니다. 지금 노을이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빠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산 라쏘 헤어밴드인데요. 원래 라쏘 인형을 사려 하다가 너무 비싸서 헤어밴드로 협의를 받습니다. 자, 어떤가요? 일주 어터님 닮았나요? 그래서 이렇게 해줬고요. 보통 저는 머리를 항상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멋지죠? 자, Get Ready With Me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지브이 왔고요. 미니언즈 보러 왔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귀여운 여기라고요? 어. 아, free! Oh my god. 좋은데? Come on. 난 환타.
응, 목이 좋은데.
Do you want ice?
Yeah, ice.
오! I want to.
Two Fanta.
Yep. Can I have some blanket?
Blanket?
Uh.
Yeah. Here.
Oh.
You want?
Yeah. Come on, 아이야.
Thank you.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컨셉인가요?
Goslings imprint on the first thing they see.
<gasps> 미친 언니! 미친 거 아니야?
Do not have the programming.
헐, 이런 영화관을 그니까 저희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들어왔어요.
Swim and
만 원은 넘더라 사실.
아, 그래?
만 원 살짝 넘어.
<laughs>
He's alone. His chances are super good.
I will protect him. He's got me decided by
미친. 와, 와, 너무 좋아, 언니.
It is more dangerous for him than anyone else.
짠, 여기 강추합니다. 망고스틴이랑 망고까지. 예. 짠. 아이패드 케이스 만 원 안 되게 샀어요. 그 언니랑 <laughs> 지금 카페에 왔는데 <laughs> 지금 카페에 <laughs> 앉으라고 그래서 가장 시원한 곳에 <laughs> 앉았습니다. 짠. 제 방에서 보이는 노을 view, sunset view 이고요.